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엔비디아가 일론 머스크와 XAI에 대한 잠재적 투자에 관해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이 투자에 관해서 처음에는 뉴욕 포스트에서 보도를 했는데 이제는 여러 곳에서 보도가 되고 있고요. 일론 머스크의 XAI는 현재 소셜미디어 플랫폼 X에 배포된 대규모 언어 모델인 그록의 배후에 있고, 그록은 오픈 AI의 챗 GPT와 같은 경쟁사보다 늦게 출시되었지만 성장과 개발이 매우 빠른데요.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은 최근 인터뷰에서 Elon의 AI 팀이 단 19일 만에 10만 개의 H200 블랙웰 GPU를 탑재한 슈퍼컴퓨터 클러스터를 구축했다고 언급했고, 보통 4년이 걸리는데 머스크는 빠르게 해냈으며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단 한 명 일론 머스크뿐이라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엔지니어링, 건설, 대규모 시스템, 자원 정리에 대한 이해도가 독보적이라며 정말 믿을 수 없다 덧붙였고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현재 XAI가 450억 달러의 가치로 투자자들로부터 50억 달러를 모금하는 것에 대해 논의 중이며, 더 인포메이션은 보고서에서 엔비디아를 포함해 세퀘이어 캐피탈, 안드레센 호로위츠 등 XAI에 투자할 수 있음을 알렸고, 이는 앞으로 XAI의 가치가 정말 빠르게 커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테슬라폰에 대한 소문이 옛날부터 지금까지 정말 무성하죠. 어제 월요일에 조 로건 익스피리언스 팟캐스트에 출연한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폰에 대해 확실히 답변했는데요. 그는 테슬라가 아마도 전 세계 어떤 회사보다 안드로이드나 아이폰이 아닌 새로운 휴대전화를 만드는데 더 나은 입장이 있다고 말했지만, 테슬라가 해야 할 때가 아니고 그럴 만한 이유가 분명하지 않다면 하고 싶지 않은 일이라 말하면서 테슬라폰을 만들지 않을 것이라 답했고요. 이로써 테슬라폰이 가까운 시일 내에 시장에 출시될 일은 없을 거라고 확인이 되었습니다. 테슬라가 좋은 폰을 만들 능력이 충분히 되지만 일론 머스크는 아직 핸드폰 시장에 진출하고 싶은 생각이 없음을 밝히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반응도 갈리고 있네요. 테슬라는 오늘부터 캐나다에서 FSD 구매 시 새로운 모델3와 모델y 할부 주문에 대해 연 0%의 역대 최저 대출금리를 제공한다 밝혔습니다. 최근 미국에서도 제로 금리를 공지했는데 이번에 캐나다에서도 역대 최저로 제로 금리를 제공함으로써 더 많은 FSD와 차량 판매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